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2025년 12월 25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크리스마스네요. 오늘도 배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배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자망배는 없었고 유장어배 소량이 있었습니다. 유장어배 소량은 조기 아주 조금만 잡아왔어요. 그래서 아직도 조기를 준비 못하고 있는데 오늘은 안강망배에서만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풀치하고 한띠 파갈치는 오늘 준비 못했어요. 파갈치가 이제 많이 나오질 않아서 최대한 준비해 보려 했지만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이제 연말이고 연초가 이제 다가오는데 선물도 하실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큰 사이즈에 오미 먹갈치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 또 중하새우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중하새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하새우는 이렇게 대하하고 다릅니다. 대하하고 달라요. 이렇게 요만한 사이즈. 감바스도 해먹고 튀겨 먹고 구워 먹고 또 이제 국에다 넣고 찌개에다 넣고 해서 드시는 그런 사이즈의 중하새우고요. 이게 몇 마리, 뭐 키로에 몇 마리나 들어가냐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해드릴 말이 없어요. 이제 너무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상자가 저희가 15kg인데 한 상자 반 상자씩 판매할게요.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아주 저렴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15kg 한 상자에 오늘도 10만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반 상자 하시면 7.5kg, 7.5kg에 저희가 또 55,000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저희보다 저렴한 곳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진짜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드리고 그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최소 마진으로 많은 양을 판매해서 저도 그렇고 소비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그 가격 때문에 서운하지 않게 서로가 좀 맞춰가려고 저희가 계속해서 좀 최대한 최소 마진만 남기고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그리고 갈치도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한 상자에 10만원, 한 상자 15kg입니다. 반 상자에 5만 5천원, 7.5kg 55,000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미 먹갈치, 오미 먹갈치. 선물도 좋고 집에 아이들 구워주기도 너무 좋아요. 지금 사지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 사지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의 대먹갈치를 준비했고요. 5마리씩 판매할게요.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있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있는데, 뭐 누구는 2마리, 누구는 3마리 하기가 나중에 짝도 맞추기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좀 5마리씩만 판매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신 누구보다 좀 저렴하게, 누구보다 저렴하게 그렇게 보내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5마리, 한 마리가 대략 한 700g 내외로 들어가요. 700g 내외로.
700g 내외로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몸통이 보면 4개가 넘은 손가락 4개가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손가락 4개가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700g 내에, 그러니까 5마리 하시면은 3에서 3.5kg, 3에서 3.5kg 이상 나가기도 합니다. 3에서 3.5kg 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마리 오늘 17만원씩 보내드릴게요. 17만원씩. 너무 저렴하죠? 너무 저렴하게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누구보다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늘 아침에, 지금 제가 아침에 경매장 가서 이렇게 받아왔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 상태도 너무 좋고, 5마리씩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이제 선물하실 분들이나 아이들 있는 가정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그런 오미 먹갈치, 오늘 누구보다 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큰 갈치들 기다리셨던 분들 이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오늘 목포에는 눈 소식이 조금 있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워요. 엄청 추운데 다른 곳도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오늘 눈 소식도 좀 있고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많이 춥습니다. 이번 주 내일까지는 그래도 배가 조금 있는데 내일은 또 이제 풀치하고 한띠 먹갈치, 파갈치 이런 것들도 준비해 볼 텐데요. 오늘 일단 요것들 준비한 상선들 오미 먹갈치와 중하새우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침에 일찍 연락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이제 택배가 좀 일찍 마감하니까 조금만 일찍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날씨 많이 쌀쌀한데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